안녕하세요. 갓앤디 영문법 천기누설 앤디입니다. 자, 오늘은요, 영어 시험에 등장하는 동사 keep에 관련된 모든 것을 말씀드릴 겁니다. keep 동사 굉장히 많이 보셨죠? 그죠? 자, 일단 keep 그러면 네 가지 기억해 주셔야지 돼요. 근데 그 네 가지라 그래서 1, 2, 3, 4 순서대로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이렇게 기억하면 안 됩니다. 4형식 keep은 없어요. 따라서 1형식, 2형식, 3형식, 그 다음 5형식 keep 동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순서대로 지금 나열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 keep부터 먼저 보시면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고 우리가 외우고 있는 keep이 있죠. 요거요. 일형식 동사입니다. 됐죠? 우리가 보통 기억을 할 적에 keep 그러면 keep ing라고 기억하고 있잖아요. 요겁니다. 그런데 보통 요거를 공부할 적에 keep ing 그래서 keep이 삼형식 동사, ing가 동명사 목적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 on이 사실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서 on은 당연히 전치사겠고 전치사 자체의 목적으로 여기 동명사 ing를 받는 거거든요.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전명구 부사구가 돼버리죠. 부사구는 문장 형식으로 사용될 수 없으니까 이때 keep 동사는 일형식입니다. 자, 우리가 기억할 때 keep ing라고 기억하는 건 ing 앞에 on이 생략된 거고 그때 해석은 계속해서 뭐뭐하다. 일형식입니다. 자, 얘는 keep smiling, 계속 웃어 이 말이죠. 계속 미소를 지어 이런 뜻입니다. 주어 없이 동사 원형 명령문이니까. 다음 두 번째를 보시면 두 번째는요. 유지하다, 지키다의 뜻으로 이형식 동사 keep입니다. 이형식이란 얘기니까 마찬가지로 요건 keep 뒤에 주격 보어 하나가 온다는 얘기죠. 보어니까 형용사나 분사 이런 것들이 온다라는 겁니다. 됐죠? 뒤에 오는 형용사나 분사 상태를 유지하다. Keep left along the wall. 벽을 따라 왼쪽으로 유지해라 이 말이죠. 벽을 따라서 왼쪽으로 가 이 말이지. 이해가죠? 그죠? 자, 이때 keep 이형식 동사고요. 유지하다. left 주격보어입니다. 형용사 보어 나온 거죠. Along the wall 전명구 부사구니까 문장형식 상관없고요.
됐죠? 다음 삼형식이 나와 있는데 요거요. 우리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삼형식 동사가 시험 문제에서는 keep은 제일 문법적으로는 많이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셔야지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일단 keep이 삼형식 동사로 사용될 땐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 키우다 이렇게 세 가지 뜻으로 사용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keep 뒤에 목적어가 오면 삼형식이 되는 거죠. 자, 보시면 here's a $5 bill 그랬어요. 여기 5달러짜리 지폐가 있어. Please keep the change. 잔돈은 가져 이겁니다. 보통 우리 택시 탈 때 내릴 때 여기 5달러짜리 지폐요. 지폐 드리면서 Please keep the change. 잔돈은 가지세요. 이때 keep 동사 가지다. 그죠? 삼형식으로 목적어 받았습니다. 따라서 완전 타동사죠. 다음 change가 명사로 쓰이면 잔돈이라는 거 기억하셔야지 돼요. 다음 keep a diary 그랬습니다. 이거 우리 숙어처럼 일기를 쓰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죠. 일기장을 소유하다, 일기장을 키워나가다, 일기장을 유지시키다 이거니까 일기 쓰다 됩니다. 됐죠? 그런데 제가 삼형식 keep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건 사실은 이것 때문에 그래요. Keep A from B. 우리가 보통 외울 때 A에 해당하는 건 목적어겠고요. 다음 시험 문제에는 B에 해당하는 건 주로 동명사 ing를 붙여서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해석할 때 keep A from B 그러면 A가 B 하는 걸 막다, 못하게 하다 이렇게 씁니다. 부정의 뜻이 들어있어요. 됐죠? 그리고 시험 문제는 정말 잘 나오는 게 이때 keep A from B에서 keep 대신에 stop도 똑같고요. prevent 똑같고요. prohibit, hinder, ban 똑같습니다. 자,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영문법 미니클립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Keep A from B, stop A from B, prevent A from B, prohibit A from B, hinder A from B, ban A from B. A가 B 하는 걸 막다, 못하게 하다. 자, 보세요. He kept her from crying. Ing 붙였죠. 그죠? 그는 그녀가 울지 못하게 했다. He kept her crying 그랬어요. 그는 그녀가 울도록 유지시켰다. 이건 from이 없죠. 이거는 그가 그녀로 하여금 우는 걸 못하게 한 거고 비교하기 위해서 지금 집어넣은 건데 그는 계속해서 그녀가 울도록 한 거고요.
됐죠? 자, 여기 5형식 keep을 보시면 목적어가 계속해서 목적격 보호하게 하다, 유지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목적어가 계속해서 목적격 보호하게 하다 5형식입니다. 자, 예문 보시면 She kept him angry. 그녀는 계속해서 그로 하여금 화가 나게 했다 이거니까, 자, 위에 거 다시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게 바로 요거의 예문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는 계속해서 유지했어요. 그녀가 울도록 이겁니다. 됐죠? 근데 from이 들어있으면 뜻이 반대가 돼서 그녀는 그녀로 하여금 울지 못하게 했다 이거죠. 됐죠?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3번 keep. 그것도 from 들어가 있는 숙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 시험 문제에 등장 가능한 keep은 이게 다입니다. 1형식 계속해서 뭐뭐하다, 2형식 유지하다 지키다, 3형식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 키우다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keep A from B. 똑같은 말로 사용되는 것도 다 기억해 주셔야 되고, 이건 주관식 서술형 문제로도 잘 나오니까 스펠링도 기억해 주셔야 돼요. 다음 5형식 목적어로 하여금 계속해서 목적격 보호하게 하다. 됐죠? 더 이상의 keep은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